이차원 클레어 해보자고? 싫어. 나 농담에 나 클레어 해본 적 단 한 번도 없어요. 클레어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서 어떻게 하는지 몰라. 나빴다고요? 하지만 어떻게 진짜 해본 적이 없는데? <laughs> 아무튼 지금 이차원 클레어 너무 너무 꿀빨캐다 이거. 심하다. 아니 너무 심하다 이거. 이거 하향 먹겠다 백 퍼센트. <laughs> 저라면은 우리 팀에서 클레어 할 거 아니면 전 진짜 클레어 밴할 것 같아요. 예, 그냥 안 나타나는 게 맞아 이건. 행성 파이급인데? 아 씨발 만원은 또 못 참는데. 아 아니 해본 적 없다고 한 판도. <laughs> 아 정말. 봐봐 나 레벨 일이야 일. 진짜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. 잠깐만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지? 개방권부터. 클레어에 무슨 링을 껴줬나 한번 볼까요? 저는 리세스가 좋으니까 리세스를 끼고요. 클빔 임팩트는 당연한 거고 에스비링이네? 뭐 에스비링도 괜찮지. 허허허 그래요 그래요. 아니 나 클레어는 진짜 안 할 것 같아. 근데 나 클레어 진짜 싫어해. 나 그걸 싫어해. 클빔 쓰면서 막 마우스 막 계속 이리저리 움직여야 되는 거 그걸 싫어해. 아니 고정인 게 아니라 때리면서 마우스 이리저리 하는 게 싫다고? <laughs> 그냥 내가 그냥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해. 까마귀요? 아니 까마귀랑은 또 다르지. 드레슬러의 평타 조직이 움직이잖아. 아니 내 말은 얘들아 그런 뜻이 아니라, 아 이게 어떻게 말로 설명을 해야 되냐. 때릴 때 막 클빔 쓰면서 막 마우스 막 으악 하면서 막 이렇게 움직여야 되잖아. 나 그게 싫다고. 선샤인 코스트. 아이 감사합니다. 고맙다. 그래서 이게 뭐 하는 건데? 오야, 야, 잘 어울린다 근데 되게. 이군 클레어한데 왜 움직여가 아니라 그 내가 말로 설명을 해줄게. 직접 보여주면서 보여주면서 설명을 해줄게. 내가 왜 싫어하는지를. 아마 내가 알기로는 클빔 쓸 때 마우스 그게 고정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? 몇 고정일 거야 아마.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쓱싹하면서 그거 줄넘기 하는 거냐 진짜. 대단한 사람들이야 그거. 얘는 내가 봤을 때는 사격술도 괜찮아. 사격술도 괜찮고 준비된 한 발도 괜찮은데 내가 봤을 때 사격술이 더 나을 것 같아. 제 생각이 맞다면. 일 렙. 일 렙. 진짜 십 년 넘게 했지만 이 게임을 이, 이 게임 십 년 넘게 했지만 단 한 번도 해본 적 없습니다. 예. 십 년 넘게 했지만 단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. 진짜 단 일 전도 안 해봤어요. 엘리셔는 몇 번 해봤는데 클레어는 진짜 손도 안 대봤어요. 메타 때도 안 했냐고? 나는 애초에 근딜 유저였어. <laughs> 신발이 안 사졌지? 궁 어떻게 써야 되지? 나 궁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데. 궁 어떻게 써야 돼요 님들?
최고의 플레이야.
몰라? 근데 솔직히 그거는 따지고 보면 둘이 똑같은데. <laughs> 일 타가 아니네? 이 타로 들어가네? 미친. 씨, 갈 뻔했다. 엥?
아 씨발 미쳤다.
방금 멋있었어.
아 이거 못, 못 끄고 하네? 뺄 수가 없네. 와 씨.
갈라버려. 도망쳐봐. 갈라버려.
아 까비. 아쉽네. 와 근데 poking력은 지린다. 나 처음 하는 건데도, 난생 처음 하는 건데도.
좋은 기회를 주지. 저항해도 소용없다.
약간 이차군 개미어 보는 느낌이야. 궁 쓰레기인 거 있잖아. 궁 쓰레기인데 궁 쓰레기인데 나머지 성능이 좋은 거 있잖아. 딱 그 느낌인데? 근데 까미오만큼 쓰레기는 아니야. 궁이 까미오만큼 쓰레기는 아니고, 심지어는 얘 또 훌륭한 회피기도 가지고 있으니 이게 생각한 거 이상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엔. 하자 이거.
도망쳐봐.
아, 튀었어. 씨. 클빔링은 사지 말고 저거링 살걸. 맞다. 팔백사십. 쿨도 일 분밖에 안 돼. 레퀴엠이랑 별다를 게 없어. 오호. 야, 봐봐. 난생 처음 하는 내가 이 정도, 이 정도 할 줄 안다는 거는 사기란 소리예요. <laughs> 어, 나 십 년 동안 이렇게 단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사람임. 어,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사람인데 이 정도면 이제 이게 존나 사기라는 거지. 옛날에 그 비싼 창 존나 사기였을 때랑 별다를 거 없는 것 같아, 진짜. 되게, 되게 그 정도야. 아, 이게 시야에 안 보이는데도 히트가 들어가네. 연계는 안 돼요. 이게 연계하려고 하면 조금 더 앞에 갔다가 네모네모 빈 쓴 다음에 클빈 쓰면 히트가 돼. 물론 비싼 창에 비해서는 히트 나는데 시간이 좀 걸리긴 합니다. 근데 왜 잘하냐고? 얘도 플레이하는 게 드렉슬러 하는 거랑 별 차이가 없어서. 녹여 왜 안 해? 왼쪽 오른쪽 중간 조심. 알았어요 지금. 뒤로 올 것 같은데?
나의 형제들이 복수할
나이스. <laughs> 아니 씨발 이게 된다고? 나 그냥 누지는 건데 이게 된다고? 아이씨 말도 안 되는 캐릭이네. 이게 된다고? 무시무시하네. 나 왜 잘하냐 근데? <laughs> 내가 하고도 신기하네. 어! 씨발 이건 줄 몰랐네.
Oh my god! 앞을 안 봐주다니. 앞을 안 봐줬으면 죽어야지. 이렇게 잘하는 원딜 쓰면서 왜 드랙이 아냐고. 이게, 이게 어떻게 잘하는 거예요? <laughs> 이거 잘하는 거 아니야. 야, 아무리 그래도 얘보단 드랙을 더 잘해. 얘가 얘가 핵심 유니크가 원래 내가 알기로 신발이었던 걸로 기억나는데, 옛날에 헬령이 할 때가 아마 신발이 핵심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. 신발이 그거 붙어있지 않나? cleanse 비 속도? 속도인가 거리인가 뭐 붙어있어가지고 핵이라고 하던데. 이거 이거 네모네 무빙 임팩트에 뭐 들어가 있어요? 사거리 막 이딴 거 들어가 있는 거 아니지? 사거리 들어가서 말도 안 돼 이거. 아니 야, 야 클빔이 안 닿는데 스포트라이트가 닿아요.
도망쳐 치워. 소용없어. 도망쳐.
아! 씨. <laughs> 씨발, 클빔이 중요한 게 아니라 네모네모 빔이 더 중요해. 씨. 미친 네모네모 빔. <laughs> 아니 진짜 말도 안 되네 견제력. 아니 고각이 가능하고, 일단 첫째로 고각이 되고 범위가 존나 넓고 데미지 준수하고 쿨 타임도 짧아. 미친, 뭐 뭘 만든 거야 이 새끼들. <laughs> 니네 뭘 만든 거냐. 지금이다. 그렇지. <laughs> 씨발 내가 생각한 대로 되는구만. 아오 네모네모 빔 <laughs> 네모네모 빔 네모네모 빔. 으아! 가자. 안됐다 안됐다. 이거 하자. 투로바로 투로바로 가자. 투로바로 가자. 아이 미친 거 아니야? 야야 네모네모 빔 고가 한 번 했다고 두 개를 라인 두 개를 제거한다고. <laughs> 야 저거 하나로 라인 두 개가 제거가 된다고? 아이고. 장담아 이거 구리다고 한 새끼들 미친놈들이. 개꿀빨러들이. 이거 구리다고 한던데 백 퍼센트 개꿀빨러들이.
그럼 어둠 드리운다.
<laughs> 연놈이 누군 거야?
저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가 잘못했어.
그래, 딸 수 있냐? 그래, 따야 되는데. 나 개피 만들었는데. <clears throat> 도망가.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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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올 것 같은데? 봐봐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오. 잡은 것 같은데? 어, 맞다. 서로 네모네모 빔 대결하고 있네. <laughs> 씨.
다음 기회를 노리자고. 역전할 기회를 줄 순 없잖아. 다음 기회를 노리자고.
알았다. 이게 안 된다고? 아니 이게 안 된다고? 아 이게 안 된다고! 망했다. 이게 안 된다고?
나의
앰프 해갖고 걸려갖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걸 내가 원했던 그림인데 이게 안 되네. 아씨. 예, 밑에 걸리려고 한 건데. 아 이게 안 된다고? 젠장. 뺏긴 게 너무 컸다. 파스콘 주운 게 너무 컸다. 파스콘 주운 게. 야, 난생 처음 첫판 했는데 딜 일 등 했다. <laughs> 씨. 이거, 이거 사이캐 맞다. 이거 장담하는데 이거 백 퍼센트 사이캐다. 어, 안 하면 손해예요. 아니 한 번도 해본 적 없다니까? 진짜? 난생 처음 해보는 거라니까? 아니 씨발 진짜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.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 거야. 아니 이게 되는 게 그냥 사이캐라서 간다니까. 사이캐라서. 근데 내가 생각했던 거만큼 클빔 쓰는데 막 그렇게까지 불편하진 않은데? 난 되게 그거 불쾌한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딱히 불쾌하진 않아. 한 번 더 해볼까? 말 나온 김에? 아 맞다. <laughs> 클빔은 안 닿는다고 하지만 네모네모 빔은 어떨까? 잡았다. <laughs> 유후! 으아! 빔! 따! 아!